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인류 역사의 전개에서 언제나 가장 강력한 기점을 마련하는 것이 전쟁입니다. 전쟁을 기점으로 인류의 사회, 과학, 기술, 경제, 정치 등이 완전히 뒤바뀌는 경우가 허다한데요. 따라서 어느 나라, 어느 민족, 어느 시대의 국가들이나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 자기 발전을 도모합니다. 동양사에 있어서 중국사의 입지가 남다른 법인데, 그렇다면 중국 전쟁사에서 어떤 역사적 맥락하에 각종 전술과 기술들이 발달하면서 중국사 전개에 영향을 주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전쟁사의 본격적인 시작은 춘추전국시대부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은 춘추전국시대부터 철기시대로 돌입하기 때문이죠. 더 정확히는 춘추전국시대 중 기원전 403년에서 기원전 221년에 해당하는 전국시대 때 철기시대가 시작하는데요. 철제 농기구를 사용하며 각 국가들의 경제 생산력이 비약적으로 증가했고 당연히 인구도 폭발적으로 증가하죠. 그리고 성 안의 국인과 성 밖의 야인을 구분하던 춘추시대의 풍습이 사라지고 이젠 성 밖의 사람들도 국가에서 노동력으로 동원합니다. 이러니 전쟁의 규모가 춘추시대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스케일이 커지고 철제 무기들을 사용하면서 전투는 더 살벌해지죠. 춘추시대 때는 그래도 명분, 원리원칙, 체면 등을 매우 중요시 여겼지만 전국시대부터는 그저 약육강식, 저 나라 없애버리겠다는 개념으로 변합니다. 이른바 총력전이 시작한 거죠. 각 국가들별로 영토라는 개념이 확고해지고 존왕양이라는 명분을 가장 중요시 여겨 제후국이었던 춘추시대와는 달리 이젠 각 국가들도 제후를 자처하지 않고 왕을 칭하기도 합니다. 180여 개의 제후들로 시작한 춘추시대는 전국시대에 돌입하면 7개로 정리되는데요. 이들을 전국 칠웅이라고 부르죠. 전국시대의 칼은 양날검을 사용했지만 실제 보병들이 더 보편적으로 쓰던 무기는 창이었습니다. 창의 경우 찌르는 용도의 모, 베는 용도의 과, 두 개를 합친 극, 크게 세 종류가 있었죠. 활도 아주 자주 이용했는데 더 강력한 활을 위해 석궁과 쇠로 만든 석궁 쇠뇌가 만들어졌습니다. 전국시대 때는 또 하나의 중요한 변화가 있었는데 기존까지의 전투는 보병 위주였습니다. 말을 사용하는 경우는 전차를 운영할 때였죠. 전국 칠웅 중 가장 북쪽에 있던 조나라에서 최초로 왕을 칭한 조무령왕이 새로운 전술을 도입하는데요. 가장 북방에 위치하고 있다는 뜻은 북방의 유목민족들, 구체적으로는 흉노족과 접촉이 많았습니다. 도저히 보병 위주의 중국 병사들은 기마문화의 유목기병을 이겨낼 수가 없었죠. 조무령왕은 차라리 저들의 기병 전술을 카피하자며 기원전 307년 유목민족들의 복식과 기마술을 도입합니다. 이를 호복기사라고 하죠. 기존의 보병과 전차 중심의 전투에서 기병대를 조직했고 기존의 중무장 전통에서 말을 타기 쉬운 복장과 경갑옷을 채택하며 말 위에서 활을 쏘는 기마궁수를 훈련시켰죠. 이 덕에 조나라의 군사력이 갑자기 막강해졌고 다른 전국 칠웅의 국가들도 다 기마전술을 채택하면서 본격적으로 중국 전쟁사에서 기병이 등장하고 발달합니다. 이렇게 전장이 격화되고 승리하지 않으면 죽는 마당에 전쟁에 대한 이론적 접근도 활발하게 이루어지죠. 전쟁론에 관한 연구를 하는 학파를 병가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병가라 함은 병법서를 남겨서 체계적으로 이론화한 연구를 말하는데요. 최초의 병법서는 춘추시대 제나라의 사마양저가 평생을 전쟁을 누비며 저술한 사마법입니다. 사마양저는 총 55편의 사마법을 작성했다고 하지만 현재는 5편만이 남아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마법에는 전쟁에 관한 그의 유명한 어록이 있는데요. 천하가 비록 평안하더라도 전쟁을 잊으면 반드시 위태로워진다. 역시 춘추 전국시대 때 가장 유명한 병법서는 오나라의 손무가 작성한 손자병법이겠죠. 춘추시대 말기 사람이었던 손무는 오나라 합려 밑에서 오나라의 군권을 담당했고 손무가 키워놓은 군사력으로 오나라의 국력이 폭발적으로 강해졌죠. 손무의 손자병법은 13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른 병법서에 비하면 그나마 가장 그대로 전체가 다 전해지고 있습니다. 손자병법은 중국사를 통틀어 전술가라면 누구에게든 필독서였고 삼국지의 조조는 자신이 웬만한 병법서는 모두 읽어봤는데 손자병법이 가장 심오하다며 아주 긴 주석글을 쓰기도 했고 아직까지도 중국에선 사관학교나 군사학교에서 손자병법을 가르친다고 합니다. 우리 이순신 장군님 또한 손자병법 덕후였죠. 특히 이순신 장군은 손자병법 속 지피지기 백전불태라는 글귀를 가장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손자병법만큼이나 그 가치를 인정받은 게 오자병법입니다. 오자병법은 전국시대 초기 초나라의 오기가 저술한 병법서입니다. 오기는 진나라와 76번을 싸워 64번을 이기고 12번은 무승부였다고 하는 유명한 전설과 5만의 병력으로 50만 진나라군을 막아내기도 한 전적이 있습니다. 오기의 오자병법은 48편으로 구성되어 있고 현재는 6편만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자병법의 내용은 군사들의 사기를 진작시키는 방법, 군사들의 질을 높이는 법 등 군사들로 이루어진 하나의 조직이 와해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 주된 내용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명량대첩을 앞두고 병사들의 사기를 진작시키기 위한 명연설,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도 오자병법에서 인용한 것이죠. 이 외에도 전국시대 중기 제나라 손빈이 저술한 손빈병법, 그리고 전국시대 말기 진나라 울효자가 저술한 울효자라는 병법서도 있답니다. 중국의 두 번째 군사적 변화는 한나라 때였습니다. 특히 한무제 때였는데 한나라는 내내 북방의 유목제국 흉노제국에게 시달렸습니다. 아무리 중국이 춘추 전국시대 때부터 기병을 도입해서 보편화되었다고 해도 유목민족을 상대로는 맥을 못 추렸죠. 하지만 한나라의 7대 황제 한무제는 7차례에 걸쳐 대대적인 흉노제국 원정에 나서며 한나라의 군사도 이전의 중국사와 다르게 변합니다. 우선 검의 경우 중국은 이전까지 양날검을 사용했지만 기마민족인 흉노족과 효율적으로 싸우기 위해 양날검보다는 외날검이 더 효과적이었고 그래서 탄생한 게 환두대도입니다. 환두대도는 이후 한중일 동아시아의 보편적인 검이 되었죠. 우리말로는 고리자루 큰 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궁병들을 대거 양성했고 무엇보다 결정적으로 기병 전술이 굉장히 강화되죠. 한나라의 기병은 적인 흉노제국과 싸우면서 그들의 기병 전술을 받아들이는데요. 특히 기원전 119년 마지막 7차 흉노 원정이었던 막북전투에서 한나라 측 지휘관 곽거병이 5만의 군대를 이끌고 무려 2000리를 행군, 고비 사막을 뚫고 러시아 바이칼 호수까지 올라갑니다. 이 사이에 셀 수 없을 정도의 흉노 부족장들이 투항했고 무려 흉노족 7만 명을 참수합니다. 곽거병의 막박전투에선 그렇게 북진하는 동안 현지 흉노족을 약탈해 보급을 조달했는데 이는 전형적인 흉노족의 전술이거든요. 또 한무제는 흉노 원정에 앞서 서역에 존재하던 명마 한혈마 3000피를 가져온 적이 있었습니다. 피 같은 땀을 흘린다 라는 뜻의 한혈마 품종은 투르크메니스탄 아할테케라는 품종인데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답고 명마라고 불리는 품종이죠. 이 한혈마가 흉노족이 타던 말보다 훨씬 수준급의 말이었고요. 또 창도 유목민족들의 기마전술의 영향을 받아 한나라 기병대들은 마삭이란 창을 만들고 사용했답니다. 이렇게 한나라 때 중국의 기병력이 강해졌기에 한나라에서 이어진 우리가 익숙한 삼국지 세계관에서 공손찬의 백마의종, 조조의 호표기, 마초의 저족 기병대 같은 막강한 기병대가 나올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국지 시대 때는 둔전제도 활성화되었습니다. 삼국지 시대에서 지배층의 무능, 환관적의 난, 군벌들의 각축전 등으로 백성들의 심각한 기근에 시달렸습니다. 백성들의 고통은 국가와 각 지역 호족 및 군벌들의 재정 상태를 빈약하게 했습니다. 조정을 장악하고 있던 조조 입장에서 백성들의 기근 및 가난 문제를 하루빨리 해결해야 다른 제후들과 전쟁을 할 군량미를 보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196년 신하 한호가 둔전제를 건의했는데요. 둔전제는 쉽게 말해서 군인들이 농사를 짓는 토지제도입니다. 국가는 군인들에게 주인 없는 땅을 경작시켜서 일정 부분만 국가에게 바치면 남은 수익은 군인 월급 외로 받아갈 수 있도록 했죠. 이러면 군량미 확보가 가능하며 후방에서 전선까지 보급을 조달해야 하는 그 비효율성을 최소화할 수도 있죠. 둔전제는 한나라 때 역시 7대 황제 한무제가 흉노 원정 중에 비슷한 개념으로 다른 이름의 제도를 시행했는데 조조가 한호의 둔전제를 받아들이며 보편화되었죠. 둔전제는 대단히 효율적인 토지제도였습니다. 놀고 있는 인력을 투입하면서도 이 놀고 있는 토지를 개간하니 생산량이 2배로 늘어나고 군량미 보급 문제도 사라지고요. 조조는 실제로 이 둔전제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둔전제의 시행으로 징병제도의 한계를 보완하고 백성들의 기근 문제도 해결할 수 있었죠. 조조가 관도대전을 비롯한 크고 작은 여러 전투에서 이겨 후한 북방의 패권을 장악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이 둔전제가 크게 한몫을 했습니다. 튼튼한 군량미가 조조의 부대를 뒷받침해준 거였죠. 이후 둔전제는 손권의 오나라와 촉에서도 제갈량이 자주 썼답니다. 한나라 멸망 후 삼국지에서부터 중국은 오랜 시간 분열의 시기를 겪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북방과 남방의 전술도 상이했죠. 삼국지에서 조조가 호표기의 기병대로 중국의 북방을 제패했지만 정작 남방으로 진출하려고 했을 때 거듭 막힌 건 아무래도 남방은 기병대가 활약할 수 있는 조건이 북방만큼은 부족했던 배경도 있습니다. 남방에서도 기병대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북방보다는 기병이 약화되어 있었고 보병이나 수군이 발달해 있었죠. 삼국지 오나라의 유명한 맹장, 감녕, 그리고 주태와 자감도 해적 출신이잖아요. 하지만 북방의 기병대가 남방에서 활약하기 어려운 것처럼 남방의 군사들도 방어는 잘할지언정 북방으로 가서는 활약하기가 어려웠죠. 그래서 중국 남방의 국가들은 수비만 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중국 남북방의 군사적 차이는 남북조 시대 때 더 극명해집니다. 북방에는 5개의 유목민족들이 16개의 나라들을 세웠고 전통 한족들은 남방으로 내려가니 말이죠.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중국 남북방의 군사적 차이는 결국 중국 중세시대를 통일한 당나라에 이르러 또 한 번 중국 군사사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남북조 시대를 통일한 건 수나라였지만 수나라는 30년 만에 멸망하고 이를 당나라가 이어받으면서 수백 년간 분열되어 있었던 중국의 지역적 차이는 당나라 때 여러 정책들의 개편으로 통일되고 일원화되었습니다. 당나라 때 중국 군사사와 전쟁사는 어떻게 변하는지 2부에서 계속됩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역사 돋보기 신간도서 어쩌면 당신이 원했던 고려갈등사 1, 2권이 출간되었습니다. 고려시대 전체를 총망라하는 역사책으로 고려의 모든 것을 담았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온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